예, 다음은 어, 이십 페이지 수열의 극한값의 대소관계 개념 설명하겠습니다. 음, 지금 여기 박스 안에 나와 있는 내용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어, 이게 굉장히 당연한 내용이에요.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아요. 자, 무슨 말이냐면 limit 에이엔이 알파에 수렴을 한대요. 그리고 limit 비엔은 베타에 수렴한대요. 그랬을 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에이엔하고 비엔의 대소 관계가 에이엔과 비엔의 대소 관계가 비엔이 항상 더 크거나 같아요. 그럼 수렴값도 어떻게 되죠? 비엔의 수렴값이 당연히 더 크거나 같겠죠? 예, 이거 너무 당연한 거예요. 음. 그 다음 이 번. 자, 이 번. 이 번도 그냥 읽어보고, 이거 외울 거는 아니고요. 읽어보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A, B, C 수열의 대소관계가 에이엔하고 비엔 사이에 씨엔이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요. 에이엔하고 비엔하고 사이에 씨엔이 들어가요. 그런데 에이엔은 알파에 수렴하고 비엔은 베타에 수렴한다 그랬는데 이 베타가, 이 베타가 알파와 같아요. 그럼 가운데 있는 씨엔은 당연히 얼마에 수, 수렴하죠? 그쵸? 당연히 알파에 수렴하겠죠. 어, 이 얘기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근데 참고로 여기 보면, 여기 보니까, 여기 보니까 이 부분에 보니까 에이엔, 비엔, 씨엔 어, 대소관계 얘기할 때 등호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등호는 들어가도 되지만 안 들어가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n분의 엔 마이너스 이라고 n분의 n 플러스 이라고 그 사이에 n분의 n이라고 하는 수열이 있다고 합시다. 분모는 똑같은데 분자의 대소관계가 이렇게 되니까 등호가 들어가지는 않겠죠. 그런데 얘를 무한대로 보내면 얼마로 가요? n이 무한대로 가면 일로 갈 거고 얘도 무한대로 보내면 일로 가겠죠. 그러면 얘도 얼마로 가죠? 일로 가겠죠. 그래서 등호가 들어가지 않더라도 대소관계는 이렇게 등호가 들어간 상태로 나올 수도 있어요. 물론 얘가 등호가 들어가도 상관은 없고요. 그래서 여기가 등호가 들어가냐 들어가지 않냐 이 부분, 얘도 마찬가지고요. 얘가 등호가 들어가냐 들어가지 않냐 들어가냐 이런 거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어, 그냥 극한값 구해보면 등호가 있든 없든 똑같이 나와요. 자, 이해되시죠? 어, 이해되시죠? 그래서 음, 이십 페이지 개념은 요, 요 정도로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여기가 이해가 되셨으면 이십일 페이지 예제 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